이러면 드루이드가 일단 예,
정말 승패가 좋아서 예, 정말 그냥 one side하게 경기가 끝나버렸어요.
저렇게 이기는 그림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네.
양꾼 상대로 저런 플레이가 가장 많이 필요하거든요. 전사는 박밀전사라고 했을 때 템포가 느린 편이기 때문에 저런 플레이를 중후반에서 할 수 있어요. 이제 근데 양꾼을 상대로 한다면 양꾼은 템포 플레이가 세기 때문에 그걸 정신자극으로 좀 역전을 시켜줘야 되는데 어떻게 승부를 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기 선수가 이 마지막 남은 드루이드로 한번 승리를 거뒀고요. 과연 여기서 역전을 노릴 수 있을지, 동점을 만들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화면 만나보시죠.
지금 전사랑 매칭이 되는데 전사 상대로는 서기 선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차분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범비 선수는 지금 트루아트를 들고 가는 게 상대가 말리고스 드루이드라고 했을 때 빠른 트루아트를 통한 방어도 획득이 중요하다 생각해서 좀 들고 가는 모습이었네요.
오. 뭐 지금 덱이 크툰.
예, 그리고 크툰의 사도가 보이는 걸로 봐서 크툰 덱인데 크툰 전사 덱이라고 했을 때에는 방어도를 얻을 수 있는 수단으로 또 고대 방패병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도끼도 나와줬어요. 이러면 도끼 착용하고 넘기겠죠. 예, 초반에 그 방어도 2보다는 도끼를 착용하는 게 초반 버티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넘어가고 있고, 서기 선수 급속 성장이 안 나와서 좀 답답할 것 같긴 한데 다음 턴 수렁의 수호자로 좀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뭐 방패 막기.
그런데 방막을 통해서 전사도 그냥 좀 빠르게 풀어나가고 있네요. 근데 감염된 타올레인이 있다는 건 이건 느조스까지 있다는 이야기일까요?
와, 느조스 크툰 막리.
아, 과연 그런 욕심deck일지 한번 좀 지켜봐야겠네요, 정말.
예. 자, 수렁의 수호자 mana boosting 해주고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크툰 카드가 잘 안 나와서 좀 힘들 수도 있어 보이거든요. 그 크툰을 10, 10을 만들어줘야 될 텐데 그 부분이 좀 힘들 수가 있어서
그렇죠. 역시나 크툰 박밀의 관건은 말씀해주신 그건 것 같아요. 그 크툰 버프를 올려줄 수 있는 하수인들이 좀 적절하게 나와야 된다.
제때에 붙어줄 수 있느냐, 네, 그런 느낌이죠. 이제 여기서 육성을 드로우를 보고요. 마나 boosting은 한 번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예, 손패 수급을 통해서 주문을 빠르게 쓰고 타우리산 잘 나와줬는데 지금은 이제 주문을 계속 써서 비전거인을 코스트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자, 여기서
까마귀 우상을 고민하다 안 쓴 이유는 전사 상대로는 저 까마귀 우상을 아껴놨다가 판드라이랑 같이 써서 하수인 그 무거운 걸 좀 찾아와야 할만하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아껴준 것 같습니다.
카드를 네.
그러면 여기서 타우리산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타우리산으로 지금 줄여놓는다.
혹은 아낀다고 한다면 급속을 쓰면서 천벌로 트루아트만 정리하고 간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일단 손패 <clears throat> 말리고스, 살부, 달섬은 있어요.
예, 고민을 좀 하다가 예, 타우기산으로 가네요. 줄여서 좋은 카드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말리고스 천벌도 가능하고 9마나에
네. 자, 격돌 타우렌.
야생의 분노 같은 카드들도 잘 줄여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지금. 투는 일단 빨리 나와줬는데 66이에요.
자, 버프가 한 번 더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라그나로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뭐 이번 턴에 라그나로스가 손패 들어놨는데 역시나 뭐 천벌 등을 이용하면서 가는 게 좋을지.
라그나로스를 내고 하수인을 하나 잡는다고 했을 때 카드를 하나 더 뺄 수 있어서 라그나로스 지금 던지는 것도, 라그나로스를 지금 던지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예.
2대1 교환을 한번 하고 간다, 여기서.
예, 본체로 가면 방패밀쳐내기를 못쓰게 만들 수 있어서 더 좋고요.
네.
그럼 마격을 쓰려면 라그나로스 때문에 카드를 하나 더 쓰게 되겠죠.
그렇죠.
지금 타이밍이 괜찮아 보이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랬을 경우에는 역시나 트루아트를 잡는 쪽이 좋아 보이고요.
예, 트로아트나 본체 쪽이 괜찮겠죠. 감염된 타우렌이 제일 좀 기분이 나쁠 것 같고요.
안 좋고요.
아, 예.
잘 잡았어요.
예.
그래도 추종자.
제일 좋은 상황이었죠. 말씀드린 그 카드를 두 개 뺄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지금 전사가 마나가 7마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크튼을 뭐 10, 10을 한 번에 만들 수도 없었고.
또 필드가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잖아요.
네. 차분히 좀 자신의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리고스가 코스트가 줄어있기 때문에 이후에 말리고스 킬각을 한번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수렁의 수호자. 그러면 수렁의 수호자를 내면서 천벌로 정리.
자, 천벌을 사용을 하나요?
예, 이러면 비전거인 코스트가 줄어들면서 다음 턴 급속 넘치는 마나 쓰면 또 코스트가 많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예 하수인 정리하면서 비전거인 코스트 많이 줄여놨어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저렇게 자잘자잘한 하수인들 깔아놨을 때 박밀 입장에서 <clears throat> 저런 상황이 좀 애매하잖아요.
예, 정리하기가 좀 힘들죠.
네. 추종자. 크투는 10-10까지 올라갔습니다. 달섬.
말리고스 달섬달섬 살부하면 19 데미지 나오고요.
네.
아직은 좀 부족하죠. 딜을 넣기 위해서 이제 그래서 비전거인이 나가야 되는 타이밍이고, 휘둘러치기
오.
잘 나온 것 같거든요.
네. 휘둘러치기 지금 상황에서 정말 좋죠.
휘둘러치기 이후에 비전거인 나갈 수 있고요.
네.
우상을 지금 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상을 보내요.
예, 우상에서 딜카드 하나만 더 찾으면
할키기 이샤라제 징표 가서 좀 패순환을.
이런 급속성장이 좋겠죠. 예, 급속성장으로 지금 비전거인 계속 줄이면서 비전거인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고
네.
휘둘러치기.
휘둘러치기가.
이러면은 두 번째 정신자극을 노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말리고스 정신자극 휘둘러치기 이후에
네.
달섬 달섬 살구. 그러면 좀 한 번에 폭발적인 딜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타이밍 한번 올 것 같고. 여기서 그러면 범비 선수는 어디로 가느냐인데 백클로가 나와서 백클로로 갈만하네요.
자, 백클로.
사실 고대의 방피병이냐 실바나스냐 고민했을 때는 되게 고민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예, 이거는 백클로어가 일단 필드만 봤을 땐 확정적으로 좀 비전거인을 막아줄 수가 있어서 괜찮아 보여요.
그렇죠. 어려웠죠.
근데 무서운 건 역시나 혹시 모르는 정말 그 말리고스 정신자극 휘둘러치기가 된다면 게임이 끝날 수 있는데 박미를 뽑았네요.
지금은 최대한 버티면서 가야 되는데. 네. 자, 지금 박미를 사용하지 않고 가겠다.
백클로로 과연 정신자극, 여기서 정신자극 나오면 끝날 수 있어요.
자, 말씀이 정신자극.
아, 안 나왔네요.
비룡.
자, 그럼 비룡으로 돌아갈 것처럼 보입니다.
네. 자, 드로우 보고요.
비룡 하나 더 나왔고요.
비룡이 한 장 더.
이런 비룡을 하나 더 사용을 한다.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자, 여기서.
난투 때문에 사용하지 않나요? 이러면 달섬이나 카드가 하나 또 빠지게 될 텐데.
그렇죠. 달성을 한 장을 사용하지 않을까.
근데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달섬은 말리고스 있을 때 써도 6 데미지고,
예.
아, 지금 달섬으로 정리가 안 되니까 생각해보니까
2데미지이기 때문에.
그냥 휘둘러치기만 사용한 상태에서 좀 이렇게 넘어가겠다.
네. 혹시라도 비전거인이, 예, 다 잡히죠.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안 됐고요.
예, 예.
예.
달숲 차원문이 드로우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크툰.
이럴 거면 그냥 휘둘이 좀 소비된 게 아닐까. 그냥 전턴에 비룡을 내고 비전거인으로 백클로 하나 잡으면서 필드를 좀 강하게 구성하면 이번 턴에 그냥 휘둘러치기를 쓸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좀 아쉬운 것 같네요.
자, 이러면 지금 전사가 점점 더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자, 서기 선수 입장에서 이번 경기를 잡아야지만 동점 만들면서 마지막 세트까지 끌고 갈 수 있거든요.
예. 이번 턴에 말리고스 내고 그냥 달려야 될 수도 있어 보이는 게, 말리고스를 내고 나서 상대 방어도까지 다 깎아버리게 되면 일단 실바방밀 같은 거 고민 안 해도 괜찮거든요. 오!
타우리산?
자, 한 번 더 줄입니다, 이러면.
이걸 또 변수를 만드나요? 타우리산으로? 이건 이제 달소 차원문으로 한 턴을 보면서 좀 요그사론이 있으면 기다려보겠다 이런 수였던 것 같은데,
네네네. 그렇죠. 자, 일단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범비 선수 입장에서도 타우리산이 한 번 더 나왔기 때문에 말리고스 킬각이 나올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쪽으로 돌아간 것 같거든요.
예. 아, 이건 말리고스와 함께.
근데 이번에 방어도가 너무 많이 쌓여서 이제는 좀 말리고스를 그냥 던지기도 이번 턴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죠.
전턴엔 말리고스 던지고 방어도를 깎으면서 크툰을 잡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달려보면 그 뒤에 주문이 하나 붙었을 때 좀 킬각은 아니더라도 많이 유리한 포지션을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그러면 비용 내고, 아, 살아있는 뿌리.
자, 드로우 한번 보고요. 살아있는 불이.
콤보는 다 모였는데 의미가 없죠.
네. 자, 이번 턴.
아, 이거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야생의 분노를.
많이 기울지 않았나 싶거든요, 여기서. 이러면 야생의 분노를 이렇게 쓰고 나서 비정거인이 나가는데, 비정거인이 일단 너무 가볍게 정리가 되고요.
그렇죠. 잡아야 돼요, 이걸. 네.
그리고 여기서 피해 울음소리 같은 게 하나 들어오게 되면 킬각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자, 데미지. 케른.
켈은 정말 좀 혼종이네요. 끔찍한 혼종인데, 어우, 정말 끔찍한 혼종이에요.
<laughs> 결국에는 크툰, 느조스, 박밀.
예, 이러면 박밀로 정리를 하고 실바나스 미리 내놓는 판단 좋죠. 상대가 혹시나 여기서 말리고스 달리게 되면 구울이 있기 때문에 구울을 사용하면서 실바나스 그냥 교환해버리면
야, 이거 지금, 네. 아, 정신작. 이거 꿀팀이.
끝내는 모습이죠, 지금. 아,
야, 이거 지금 강력한 선수들 모여있는 이 JM 선수와 서기 선수를 꺾고 올라가나요?
본인 본체 달 선수 난리 났어요.
아, 야, 이걸 꿀팀이, 너희는 우리의 꿀이다.
예. 전사 픽이 좋았고, 전사도 저희가 항상 봐왔던 덱들의 혼합형.
네.
예.
와, 엄청납니다.
좀 노림수가 강했네요.
그러네요. 자, 결국에는 꿀팀이 GC 부산팀을 잡게 되면서 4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강력한 우승팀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우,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탈락을 해버렸어요.
네. 와, JM 선수와 아우 선수 그리고 서기 선수가 있는 이 부산팀을 꺾고서 꿀팀이 올라갔습니다.
예. 굉장합니다.
예. 자, 일단은 꿀팀에서 이 블루즈 선수, 엉덩이 선수, 분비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들을 전부 다 잘해주고 있었는데, 물론 블루즈 선수는 아쉬웠지만, 예, 4강 경기가 있으니까요.
네.
자, 예상치 못한 경기 결과가 나오면서, 아, 그렇죠.
네.
범비 선수죠.
네.
예. 경기 결과가 나오면서 4강 대진도 또 재미있게 될 것 같고요.
네.
저희는 바로 이어서 이제 8강 2경기를 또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8강 2경기에서는 투사체 팀과 오라클 팀이 또 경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 가지고, 왜냐면 저희가 쉬지도 않고 3시간 반 해설을 했어요. 한 번도 안 쉬고.
아, 예. 굉장히 힘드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쉬는 시간 거의 한 10분 정도 쉬는 시간 가지고 나서 다시 한번 경기 중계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